자, 저희가 또 특별한 안대를 준비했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안대를 착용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예? 와.
아,
네.
두려워요.
설마 둘 다 끼는 거예요?
무섭겠다.
아, 설마 둘 사이에 물체를 대는 거예요?
네, 둘 다. <laughs> 자, 안대를 확실하게 씌워 주셔야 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좀 웃기잖아요.
약간 화났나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니 세구랑 찬이 약간 퀄리티 떨어졌는데?
아, 그래.
아니, 찬이 안대가 더 웃긴데.
아, 살려주세요.
약간 수영모 쓴 사람 같아.
약간 퀄리티 떨어져 보이는데.
아.
아.
됐어? 닌자 거북이야 누가.
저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 좋습니다.
정상입니다.
네.
너무해.
자, 이제 물건을 갖다 대는 건 저희가.
와!
우리가.
이런 거! 잠시만. 아, 이따 혼납니다.
갖다 댈 겁니다.
혼납니다.
너무
버거님. 버거님 진짜 괴롭힌다. 이건 누굽니까?
나야.
아, 오케이.
느낌이
와.
아니,
두 분이 부딪히면 안 되니까 가만히 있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좋아요.
상체를 움직이지 말 것.
네.
네.
소름 끼쳐요.
뭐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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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잠깐만, 너무 무서워요. <laughs> 아니, 이거 무서운데요?
뭐가 무겁습니까?
소름 돋아.
자, 볼에다가 대가지고.
잠깐만요. 오기 전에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말하고 대주세요.
무조건 그 이제 얼굴 쪽에 있는 피부로 이제 느껴가지고 이제 어떤 물건인지 맞추시는 겁니다.
잠깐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우와, 아니 이런 걸 가져오신다고요?
아니, 저거?
와, 아니 이걸, 와, 아니 이걸 가져오신다고요?
오바잖아. 우와, 오바잖아.
위험한 거 아니에요?
아이고, 예.
오바 아닙니까?
이거 괜찮아요?
아, 와, 이거를.
너 어떡해? 나 못 만질 것 같은데?
나 어떡해.
나 못 만질 것 같아.
아, 좀
이거
일단 내가 만질 건데 괜찮겠어?
내가, 이거 진짜, 내가 아, 진짜.
내가 만질까?
아니, 이거 뭔데요? 뭐 이상한 거 아니야?
와,
나 젖었어. 왜 이렇게 축축해 이거? 아, 눈을 딴 거 거짓말 같은데?
야, 이거
아.
손가락 축축해졌어.
괜찮아.
대박이야.
아, 잠깐만요. 그럼 찬이 얼굴에만 하면 안 돼요?
예?
자,
야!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너무 먼데 거리가?
일단 찬이
아, 좀 붙을까요?
아, 일단 찬이 볼에 먼저
볼에다가 일단 한 슬쩍 대볼까요?
웃지 마시고요.
대볼게요. 네.
예. 인식이 잘 안 되기 때문에.
해주세요. 아, 무서워.
뭐야 이거? 에? 뭐야 이거?
왜?
안 돼, 너무 웃겨.
뭔가 미끈미끈한데?
미끌하다고요? 미꾸라지 아니에요?
자, 세구 볼에도.
저 무서워요. 잠깐만요. 살살.
<laughs> 아, 자, 왼쪽이다.
세구 왼쪽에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도 한번.
이게 뭐야?
뭐죠?
이거 같이 잡아야 돼.
닫고 있는 건가요?
같이 잡아야 돼.
닫고 있나요?
네.
아니요.
뭐지? 이 닿은 거예요? 이거 손 아니야?
머리카락에다가 됐는데? 머리카락에다가.
나 약간 알 것 같아. 냄새 맡아도 돼요, 혹시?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냄새 안 돼, 냄새
이마에,
근데 약간
안 돼.
되죠.
고무 냄새가 나서 살짝 고무장갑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마에다가,
냄새 안 돼, 냄새 안 돼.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긴 해.
이마에다가 됐네.
살짝 고무장갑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
뭐지? 나도. 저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신났다, 신났다.
뭐죠, 뭐야?
한 번만. 아, 다시 해봐, 다시. 아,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왜? 무서워.
턱에다 대도 돼요?
결결결결결.
턱에다가?
자, 이제 슬슬 상의하고 맞추셔야 합니다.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약간 알 것 같으면서도 저 이쪽 볼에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상의 시간 10초 이제
해주실 수 있나요?
와, 어렵다.
드리겠습니다.
고무장갑 같지 않아?
어?
고무장갑 같지 않아?
고무장갑 아닌 것 같아.
응.
뭐 같아? 한 번만 더 대주시면 안 돼요?
약간 탱탱볼? 한 번만 더 대주세요.
대달래, 대달래.
대주시면 안 돼요? 한 번만.
턱에다가 그냥 대버려.
모르겠어.
한 번만 이쪽에 대주시면 안 돼요?
아무 반응이 없는데요?
6?
엄청 차가운데? 그리고?
아, 저는 고무장갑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5?
왜냐면 고무 냄새가 났기 때문이에요.
그럼 고무 장갑을 할까?
찬이 뭐 같은데?
왜 그래? 하지 마.
찬이는 뭐 같은데?
나도 고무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
이!
고무 장갑 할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정답 맞춥니까? 자, 정답은?
찬이가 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무 장갑.
고무장갑!
자, 고무장갑과 안대를 벗어주세요.
어? 벗어도 돼요?
정답은?
아!
브로콜리!
뭐야! 고무 냄새 났는데?
이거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아!
브로콜리.
땡땡땡. 아, 이거 괜히 점수가 5점짜리가 또 아니죠.
야, 고무장갑 느낌 있다.
진짜?
고무 장갑 같아.
어디 나도 느껴볼래.
고무장갑 느낌 있다.
진짜 고무장갑 같아.
어디, 어디, 어디?
그러네?
오, 약간 그렇기도 하다.
고무장갑 그 발, 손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느낌이 있다.
아직 두 문제 남았어.
아, 한 번 더 하는 거죠?
두 번 더 일걸요?
벗어버렸어.
자, 오케이.
다음.
아, 좀 쉬운 거 주세요. 쉬운 거 주세요.
아, 쉬웠는데? 맞지?
예?
이지했어! 저 정도면.
아,
보자마자 쉬웠어.
아, 진짜 언니들 차례 때 봅시다.
자, 안대 씌워주세요.
오케이.
쉬웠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물건입니다.
네.
아, 이거는 오, 와, 오, 야, 이거는
아니,
잠깐만, 이거.
진짜.
방금 닿은 거야?
아니, 이거는
나 호들갑.
야, 이거 진짜.
조금 이거 젓가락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이건 진짜 너무 축축한데?
아니야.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아, 이거 손으로 어떻게.
와,
아, 왜요?
일단은 이번엔 세구
대박.
세구 먼저 해볼게.
먼저 해볼게.
아, 네.
야야야, 길게 그거야.
저 여기다 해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사람들도 못 알아봐.
아, 잠시만, 무서워.
저게 뭐냐.
안 되는데?
아, 왜요, 왜요, 왜요?
미치겠네.
미끄럽나요?
어?
미끄럽나요?
안 되는데?
왜
아무튼
아,
그러시죠?
이거예요.
아, 무서워.
보셨죠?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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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왜 그러시죠?
아니, 지금 이게 좀 까다롭네요, 물건이.
왜 그러시는 거죠?
예.
약간 미끄러운가 보다, 찬아.
자, 고세구 씨 될게요.
네.
하지 마. 자, 오세요.
네.
자, 옆에 우리들도 좀 도와줄게요. 안 보이시겠지만.
무서워, 무서워. 뭔데, 뭔데, 뭔데?
그러니까 같이 부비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어? 어?
에?
찬이 볼에도 부벼줘야 될 것 같아.
뭐지?
그게 뭐야?
아, 차가워! 차가워.
모르겠.
이거 뭐야? 아, 뭐가 다 왔어!
슬라임 아니야? 슬라임?
싫어, 싫어, 싫어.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 둘이 가까이 와보세요.
아, 싫어.
네.
아, 뭐야 이거?
아, 먹어 이거 해봐.
아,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약간 찰랑찰랑거렸어. 이거 슬라임 같은 거 같은데?
뭐야 이거? 아, 왜 그래? 약간 뭐 물이 닿는데? 아, 싫어!
이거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약간 축축한데?
축축해.
자, 이제 터치 타임 끝났습니다.
아, 그리고 길었어.
맞아.
뭔가 나는 늘어진 슬라임 아니면 키보드 제거, 먼지 제거 슬라임 아니면 뭐 다른 거.
터치 타임 끝났습니다.
슬라임인 것 같은데?
아, 그래?
응, 뭔가 그렇지 않아?
슬라임으로 갈까?
어.
오케이.
자, 오케이.
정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슬라임!
자, 정답은
정답은
보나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당면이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맞춰요?
곤약이었어요.
곤약, 곤약면,
곤약.
곤약이구나.
곤약면.
아,
아, 이거
아니, 봐도 모르겠다.
진짜.
어렵네. 이거 어려운 이유가 있네.